자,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비닐장갑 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이런 생활 꿀팁을 더 알려달라고 하셔서 만든 영상이, 시간이 없으니 바로 첫 번째, 우리가 자주 쓰는 이런 랩 뜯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? 보통 그냥 이렇게 빼다가 통째로 나와버리는 경우 많을 겁니다. 근데 이제부턴 이렇게 하세요. 이거 은근 많이들 모르시는데 랩 양쪽 끝에 보면 이렇게 살짝 누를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이걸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양쪽에서 이 통 자체를 고정시켜주는데요. 이 상태에서 랩을 뽑으면 아까와는 확실히 다르게 튀어나오지 않는 걸 볼 수 있죠. 아, 이건 랩뿐만 아니라 이런 쿠킹 호일도 똑같은데요. 이것도 양쪽에 누르는 부분이 있어서 고정시켜줍니다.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우리 엄마는 아직도 모르고 계셔? 호일 꺼낸 김에 바로 두 번째, 가끔 이런 무선 마우스나 라이트 사용하다 보면 건전지 다 떨어질 때 있잖아요. 근데 집에 이렇게 작은 건전지만 있고 당장 사러 가긴 귀찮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방금 그 호일을 작게 접어서 넣어주는 건데요. 이렇게 하면 전류가 흘러서 사이즈가 안 맞아도 대부분은 작동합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불이 켜지는 걸 볼 수 있고 무선 마우스도 이 방법으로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. 근데 너무 오래 사용하면 호일에 흐르는 전류로 불씨가 생길 수도 있으니 반드시 임시방편으로만 사용해주세요. 세 번째는 이겁니다. 가끔 이런 비닐봉투가 너무 세게 묶여져 있어서 풀기 어려울 때가 있는데요. 저도 예전에는 이게 너무 안 풀려서 홧김에 다 찢어버리기도 했는데 이제부턴 이렇게 하세요. 한쪽 부분에 손가락을 넣고 돌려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딱딱하고 얇게 말리게 되는데요. 이 상태에서 살짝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거짓말처럼 쉽게 풀리는 걸 볼 수 있죠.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이건데요. 요즘 보면 무거운 박스들이 이런 두꺼운 끈으로 고정되어 있는 경우 많습니다. 손으로 들기 쉽게 해놓은 건 좋은데 문제는 풀 때인데요. 가위나 칼 같은 거 없으면 이건 힘으로 풀리지도 않고 난감합니다. 그럴 땐 이렇게 하세요. 박스를 돌려보면 이런 끈들 거의 대부분은 접합된 부분이 안쪽 방향에 숨겨져 있습니다. 이걸 찾았으면 그냥 손으로 잡고 뜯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쉽게 풀 수 있죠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.